자, 모내기가 다 끝나고, 자, 논에 이앙기가 심지 못한 그 빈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논 가장자리에 모가 안 심어진 자리가 있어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모로 사람이 일일이 심어야 됩니다. 자, 한번 들어가서 심어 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자, 많이 비었죠? 자, 이 자리를, 자, 이렇게 모를 이렇게 여기다가 잡아가지고 엄지손가락으로 잡아가지고 흙을 들어갈 땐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가위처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진흙으로 손가락, 집게 손가락이랑 가운데 손가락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자, 제가 한 손으로 해서 그런데, 자, 이렇게 집어서, 이렇게 집어서, 자, 이 오와 열 맞춰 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또, 자, 지금 양이 많은데 한 손으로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집었죠. 자, 한 손으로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논마다 이앙기가 되지 못한 공간을 손으로 다 심어야 됩니다. 많이 힘들죠? 에?